재판관기 십일 장 십삼 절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기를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빼앗아 갔기 때문이니 그러므로 이제 그 땅을 평화로이 다시 돌려달라 하더라. 입다가 사자들을 다시 암몬 자손의 왕에게 보내어 그에게 말하기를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은 모압 땅도 취하지 아니하였고 암몬 자손의 땅도 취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다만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올라올 때 광야를 지나 홍해에 이르고 카데, 카데스에 왔으며 그때 이스라엘이 에돔 왕에게 사자를 보내어 말하기를 내가 네게 청하노니 나로 너희 땅을 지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에돔 왕이 그것에 경청하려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이와 같이 모압 왕에게 보냈으나 그도 동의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 카데스에 머물렀느니라. 그러나 그들이 광야를 지나 에돔 땅을 돌아 모압 땅에 이르러 모압 땅의 동편에 와서 아르논 건너편에 진쳤으나 모압의 경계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아르논이 모압의 경계였음이라. 이스라엘의 헤스본 왕 곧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스라엘 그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청하노니 우리로 당신의 땅을 지나 나의 처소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혼이 이스라엘을 신뢰하지 아니하여 그의 지경을 지나가게 하지 아니하고 그 대신 시혼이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진치고 이스라엘과 싸웠느니라. 그때 이스라엘 주 하나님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신 이스라엘이 그들을 쳤으며 그리하여 이스라엘이 그 나라의 거민인 아모리인들의 온 땅을 차지하되 그들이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인들의 모든 지경을 차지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그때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아모리인들을 쫓아내셨는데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겠다는 것이냐? 너희 신 크모스가 네게 차지하라고 준 것을 네가 차지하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우리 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서 누구든지 쫓아내시면 우리가 그들을 차지하리라. 갑자기 이렇게 피곤해지는 거야. <laughs> 아, 주여. 그럼 다시 읽어야 되나? 지금, 지금 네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자냐? 발락이 이스라엘 대적하여 다툰 적이 있으며 그들과 싸운 적이 있느냐? 그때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골들과 아로엘과 그 골들과 아르논 지경을 따라 있는 모든 성읍들에서 삼백 년 동안 거하였도다. 그런데 어찌하여 그 기간에 너희가 그것들을 회복하지 아니하였느냐?
재판관기 이십일 장 이십칠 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으나 네가 나를 대적하여 싸우려고 잘못 행하고 있도다. 심판관이신 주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를 심판하소서 하더라. 그러나 암몬 자손은 왕이 입다가 그에게 보내어 전한 말들에 경청하지 아니하더라. 그때 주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고 길르앗 미스페를 지나서 길르앗 미스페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가니라. 입다의 유명한 서원. 입다가 주께 한 가지 서원을 하여 말하기를 만일 주께서 틀림없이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온이, 평안히 돌아올 때에 나를 맞이하러 내 집 문에서 나오는 것은 무엇이든지 반드시 주의 것이 되리니 내가 그것을 번제로 바치리다 하더라. 그리하여 입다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고 그들에게 나아가니 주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시더라. 그가 아로엘에서부터 그들을 쳐서 민닛에 이르기까지 성읍 이십 개와 포도원들의 평지까지 큰 살육을 행했더라. 그리하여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니라. 입다가 미스베로 그의 집에 오니 보라 그의 말이 탬버린과 춤으로 그를 맞이하러 나오니 그녀는 그의 외동딸로 그에게 그 딸 외에는 아들이나 딸이 없더라. 그가 그녀를 보고 그의 옷을 찢으며 말하기를 슬프다 내 딸이여, 너는 나를 비참하게 하였으며 너는 나를 괴롭히는 사람 중에 하나로다. 이는 내가 주께 입을 열었으니 돌이킬 수 없음이라 하니 그녀가 그에게 말하기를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주께 입을 여셨으면 아버지 입에서 내신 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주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 원수 곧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더라. 그녀가 자기 아비에게 말하기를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해 주소서. 나를 두 달간만 홀로 두소서. 나와 내 동무들이 산을 오르내리며 나의 처녀됨을 애곡하리이다 하니 입다가 말하기를 가라 하고 그가 그녀를 두 달간 보내니 그녀가 동료들과 함께 가서 산 위에서 그녀의 처녀됨을 애곡하더라. 재판관기 이십일 장 삼십오 절. 실제로 만약 입다가 성경을 읽었다면 그는 그의 서원을 돌이키는 방법을 찾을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스라엘 왕이 없던 그 당시에는 성경도 없었다. 우리는 재판관기의 이 나머지 장들에서 당시의 모세 율법책 중 어느 부분이라도 읽거나 가르치거나 설교했다는 말을 볼 수 없다. 그 당시 그 땅에는 기근이 있었으니 그것은 주의 말씀들을 듣지 못하는 기근이었던 것이다. 만약 입다가 성경을 갖고 읽었다면 레위기 오 장 사 절에서 십 절에서 이 서원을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았을 것이다. 그러나 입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지 못했고 그래서 그 결과로 딸의 생명을 지불하고 말았다.